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고1 공통국어 1 비상강 3의 1단원인 투표를 안 해도 될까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지문은 투표하지 않을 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지문을 살펴봅시다. 서론에서는 투표하지 않을 권리를 인정하라. 기권도 하나의 의사표현이다. 투표를 의무화하고 있는 브라질에서 투표하지 않을 권리를 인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라고 하면서 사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의무투표제가 폐지된다면 투표율이 절반 가까이 하락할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인 것이다 라는 내용이 제시되어 있네요. 다음 문단에서는 프랑스 기권당의 홍보 문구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권표입니다. 나는 선거 행위에 관심이 있고요. 출마한 후보들이 프랑스 대통령으로서 기대에 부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나의 의사표현의 일환으로 기권을 제시한 것입니다. 라는 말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이 기권표를 유효표로 분류할 것을 요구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글쓴이는 과연 투표하지 않을 권리가 있을까? 라고 질문을 하면서 이어질 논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의할 점은요, 투표에서 기권을 인정하는 것은 투표하지 않을 권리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투표에 기권하는 것은 개인의 선택으로 볼 수는 있지만 이는 법이나 제도를 명시할 수 있는 당연한 권리 행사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권리를 누리려면 전제 조건이 따르기 때문인데요. 바로 민주주의 체제의 존속을 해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투표하지 않을 권리를 인정하여 모든 사람이 기권표를 던지거나 투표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할 수 없겠죠. 그러면 어떤 영향을 끼치겠어요? 민주주의 체제 존속을 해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역으로 이런 권리 행사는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법적으로 정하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투표하지 않을 권리는 없다라고 하면서 필자의 주장이 제시되고 있네요. 하지만 여전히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다. 지지하는 후보나 정당이 없다면 투표를 안 해도 되지 않는가 하는 의문이 든다는 것이다. 이런 부분을 우리 예상반론이라고 하죠. 여러분 정리를 잘 해두세요. 예상반론이라고 하고요.
언뜻 들으면 맞는 말처럼 들린다. 마땅한 후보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투표를 하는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 하지만 기권은 암묵적 동의와 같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우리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다수의 의견이 반영된 투표 결과를 따라야 한다. 누구도 지지하지 않는다면 기권을 하면 결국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의 통치를 받는 역설적인 상황을 맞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예상 반론에 대한 무엇이 드러나나요? 반박이 드러나고 있어요. 해당 문단에서 어떠한 사항들을 확인할 수 있는지 잘 정리해 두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여러분 또 특징이 이렇게 소제목을 제시하고 있어요. 아까는 윗문단에서는 투표하지 않을 권리가 있을까라는 소제목이었고요. 해당 부분에서는 어차피 투표해도 안 바뀌던데 라는 소제목이 나타나고 있네요. 투표에 기권하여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투표하지 않을 권리를 주장하는 그들의 말에는 어떤 의미가 숨어 있을까? 투표하지 않은 유권자들에 대한 설문조사를 살펴보면 왜 투표를 하지 않는가라는 질문에 투표를 해도 바뀌는 것이 없어서 라는 응답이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들은요, 자신의 삶이 개선되기를 바라긴 바래요. 그런데 이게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기권이라는 행위로 자신의 의사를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투표의 효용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지요. 투표 한 번으로 내가 바라는 세상을 만들 수는 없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투표를 하지 않은 세상은 더 나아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주장을 한 번 더 강화하고요. 투표에 참여한 사람들의 의견만 전달되고 반영되어 불평등이 확대될 수 있다. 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 객관적인 사실인가요? 뭔가 출처가 있는 자료나 뭔가 팩트거나 객관적인 정보 지표가 될까요? 아니죠. 우리는 이것을 주장에 대한 이유라고 합니다. 이 이유는요, 필자가 주장에 대해서 가지게 되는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주관적인 생각을 우리는 이유라고 한다는 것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말러 교수는 투표율이 높은 국가일수록 정부가 적극적으로 사회에 개입하여 소득 불평등을 줄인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다. 자, 여기서도 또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가 글에 사용된 서술 방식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겠네요. 서술 방식으로 믿을 만한 권위 있는 교수, 권위 있는 자의 연구 결과를 인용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옳은 선지로 출제될 수가 있겠네요.
투표율이 높은 국가의 정부는 다양한 계층의 의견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당연하죠. 일부 계층이 아닌 여러 계층을 위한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 반대로 하면은 특정 계층을 위한 정책만 내놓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기권을 선택하기보다 자신의 목소리를 적극적으로 반영하기 위해 투표를 해야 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8세 선거권 나의 목소리를 내라. 우리나라에서 실시된 21대 총선의 최종 투표율은 66.5%였다. 18세 시민에게도 투표권이 생기면서 자, 어떤 변화가 일어났나요, 여러분? 투표율이 높아졌어요. 선거 연령이 낮아지면서 또 주목해야 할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청소년의 마음을 잡으려고 청소년 맞춤형 공약을 앞다투어 내놓았다라고 합니다. 투표의 가치, 투표의 파워를 알 수 있는 부분이 되겠네요. 한 표의 가치를 깨닫고 이를 행사한다면 정치인들은 나라의 주인인 국민의 말을 경청할 것이다. 이 부분은 근거인가요? 이유인가요? 이유죠. 또 주관적인 생각에 해당되는 거니까요. 그 투표의 가치를 모르고 투표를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여긴다면 국민을 의식하지 않고 권력을 남용하는 정치인이 나올 수 있다. 국민이 국가의 주인임을 확인하는 가장 직접적인 행위는 투표이다. 투표를 하는 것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일이다. 이러한 투표의 가치를 알고 투표권을 행사하면 세상은 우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다. 이제 투표로 세상을 함께 힘껏 소리쳐 보자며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자고 독려하고 있어요. 그쵸? 독려하고 강조하고 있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본론의 소제목에 제시된 주장, 이유, 근거, 주장, 이유, 근거를 잘 확인해서 공부해 두도록 합시다. 또한 이 글에서는요, 어떠한 논증 방식이 쓰였나요? 귀납이 쓰였습니다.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사실로부터 일반적인 주장을 이끌어내는 논증 방식을 확인해 볼 수 있었죠. 그러면 저희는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해당 단원에 대한 여러 기출문제 유형이 있는데요. 저희는 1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와 같은 글을 읽는 태도로 적절하지 않는 것. 이 글의 갈래는 여러분 논설문에 해당하죠. 논설문을 읽는 태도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세요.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여 해결 방안을 마련한 것인지 확인하며 읽는다. 이 글은 논설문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하나의 자신의 주장, 입장을 정해서 타당한 근거를 바탕으로 주장하고 있죠. 따라서 다양한 의견을 반영해서 해결 방안을 마련한 것인지 확인하며 읽어야 한다는 설명은 적절하지 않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2번, 3번, 4번, 5번은 논설문을 읽을 때 가져야 할 적절한 태도가 되겠습니다. 해당 단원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